안녕하세요. 금손마미입니다. 오늘은 귀여운 양을 접어봤습니다. 색종이는 두 장이 필요하고요. 흰 종이 한 장 준비해주세요. 양 머리에 그리고 오려서 붙일 작은 종이면 됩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원하는 색상은 바닥으로 가게 해주세요. 세모 두 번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펼치지 않고 아래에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를 접어주세요. 중심에 이 양 뾰족한 끝을 반 접어주세요. 이렇게 돌려서 이 끝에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. 접어줄 때는 이렇게 접어주는데 이 아래 선하고 평행이 되게 이 선이 이 아래 선에 이 선이 이렇게 평행이 되게 접어주세요. 위는 끝까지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이번에는 귀 모양을 이렇게 여기하고 평행이 되게 접어주는데요. 이렇게 접었을 때 여기에 넘어가지 않도록 접어주세요.
이 종이가 여기 선 안으로 들어가지 않게 접어주세요. 평행이 되게 접어줍니다. 이쪽도 이렇게 접었을 때 이 끝에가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게 접어줍니다. 이렇게 뒤를 돌리면 귀, 귀가 돼요. 이제는 아래쪽을 접어줄 거예요. 이 정도 이렇게 접어주세요. 뒷장도 앞장하고 똑같이 올려서 접어주세요. 그리고 펼쳐서 둘 다 안으로 집어 넣어주세요. 양의 눈도 그리고 머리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? 흰 종이 한 장 준비해 주세요. 양 머리를 그려주세요. 그린 종이를 오려주세요. 이렇게 접은 <clears throat> 머리를 이쪽에 붙여줄 거예요. 전 작게 그렸지만 더 크게 하셔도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머리에다가 풀을 붙여주세요. 붙여주고 눈을 그려줄 거예요.
모양자로 동그라미를 예쁘게 그려주세요. 눈 그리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풀칠을 해줄게요. 이렇게 양의 눈은 약간 떨어뜨려야 좀 보기가 예쁘더라고요. 코도 그려주세요. 얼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번엔 몸통을 만들어 볼게요. 색종이, 같은 색상의 색종이 준비해 주시고요. 이렇게 돌려서 세모 두 번 접어주세요. 펼쳐서 네모, 네모 두 번 접어주세요.
펼쳐주세요. 네모 접은 곳에 이렇게 아래 위를 중심선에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이번에도 중심선에 아래 위 다 접어주세요. 펼쳐줍니다. 중심에 이 네 군데 모서리를 다 접어주세요. 이렇게. <clears throat> 펼쳐주세요. 이렇게 놓은 다음에 중심선에 이렇게 접어, 접혔던 양쪽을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 선을 손 잡고 반대로 이렇게 누르고 이쪽도 이렇게 누르고 위에 거를 밑으로 해서 이렇게 접어줍니다. 반대편도 해볼게요. 이런 선을, 이 선을 이렇게 반대로 접고 이쪽도 반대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위에 거 내려주시면 모양이 나오죠? 이렇게 쌍배접기예요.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해서 지금 접은 쪽을 반대로 뒤집어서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 중심에 이것을 이렇게 접을게요. 중심에 이게 이 선이 올 수 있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쪽도 네 군데 다 중심에서 이 선이 앞선에 올 수 있게 다 접어주세요.
이제 다시 원위치 시켜줄게요. 이렇게 앞으로 다 넘겨주세요. 뾰족한 이 부분은 여기 선에 맞춰서 안으로 접어주세요. 네 군데 다 접어주세요. 그리고 펼쳐서 여기 펼쳐서 안에다가 넣고 다시 말아주세요. 다시 한번 이쪽 해볼게요. 지금 접었던 종이를 다 펼쳐서 끝부분은 안으로 넣고 다시 이렇게 원래대로 말아주세요. 펼쳐서 넣고 다시 말아줍니다. 이렇게 됐으면 반을 접어주세요. 이렇게. 몸통이 완성이 되었어요. 이 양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양 접기가 완성이 됩니다. 선명하게 테두리도 같이 한번 그려볼까요? 자로 테두리를 다 검정 사인펜으로 그려주세요.
몸통도 그려주세요. 이렇게 다 그렸으면 이 안에 몸통을 넣고 풀칠을 해주세요. 이렇게 넣어서 해주셔도 깜찍하고요. 이렇게 몸통을 붙여주세요. 이 몸통 안에도 풀칠을 해주세요. 귀여운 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아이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